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예전에 먹었던 그 밥, 네, 추억의 밥, 네, 추억의 밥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마땅히 뭐 바빠서 어, 이리 장을 못 봤다. 그럴 때 이제 냉장고를 열어보면 반찬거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아, 정말 뭐 해 먹을까 고민이 되잖아요. 이럴 때 꼭 필요한 밥입니다. 바로 무우밥, 무우밥, 네, 바로 무우밥입니다. 이 무우밥을 오늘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무하면 요즘 무가 가장 맛있을 때예요. 마, 어, 정말 달고 아삭아삭하고 해서 무가 거의 배 맛 같은 느낌이 들 그런 철입니다. 이럴 때 무밥을 해 먹으면요, 이 무밥이 정말 달짝지근한 게 너무나 맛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무밥에 필요한 거는요, 이 무랑 양념장만 있으면 돼요. 네, 다른 반찬 필요 없습니다. 양념장만 있으면 맛있게 해 먹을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 무밥만 하는 게 아니라 아, 무의 이 아삭거림과 또 콩나물의 그 아삭함을 같이 곁들여서 콩나물 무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먼저 무밥을 하려면 무를 썰어야 되겠죠. 무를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슬어, 어슬어서 썰어주면 됩니다. 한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네, 썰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칼이 좀 잘 안 되는 관계로 네, 이렇게 무를 채, 채 썰듯이 썰어주면 됩니다. 채 썰듯이 채 썰듯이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콩나물을 씻어서, 콩나물 이렇게 씻어서, 씻어서 요거를 살짝 데쳐 주셔야 됩니다. 먼저 가스레인지에 넣고 살짝 데쳐 주시면 되고요. 어, 데칠 동안에 이제 여기서 쌀을, 네, 쌀을 씻어야 돼요. 쌀을. 어, 쌀은 씻을 때 처음에 물을 붓고 살짝만 헹궈서 바로 바로 물을 버려주고 그 다음에 깨끗이 씻어야 돼요. 네, 왜냐하면 그렇게 씻어야지만 어, 여기에 들어있는 먼지들을 싹 먼저 건져서 버려주고 그 다음에 깨끗이 씻어야지 정말 쌀이 깨끗하게 씻어지거든요. 네. 이, 이런 쌀뜨물을 가지고 뭐 세수해서 미용 효과도 볼 수도 있고 또 된장찌개 끓여 먹을 수도 있고 한데 오늘은 어, 이 쌀뜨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콩나물을 데쳤잖아요. 그러면 그 콩나물 데친 물로 밥물을 안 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흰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깨끗이 좀 씻어주면 돼요. 이렇게 씻어서 밥솥에 안 치는데, 이제 일단 밥솥에 안 칠 때, 어, 물 없이 그냥 쌀만 이렇게 안 치면 돼요. 쌀만 이렇게 안, 안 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밥이 안 쳐졌으면 여기다가 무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물, 채 썰은 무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밥 양에 따라서 무, 무 양도 틀려지겠죠? 예, 요건 알아서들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무를 좀 더 넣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됐습니다.
이렇게 채를 썰어서 채 쓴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 넣어줘요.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콩나물, 콩나물 데친물 있죠? 데친물을 갖다가 이렇게 물을 부어서, 물을 평소에 밥물보다 좀 작게, 네, 밥물은 평소 때보다 좀 적게 넣는 게 좋아요. 왜냐면 무에, 어, 또 있는 그 물이 수분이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밥물보다 좀 적게 넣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저는 밥솥에다 안 칠게요.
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백미, 코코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네, 밥솥에다 이제 밥을 안 치고 왔거든요. 이제 무밥이, 어, 되는 동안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을 일단 마늘 넣고요. 그리고 다진 파, 그리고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다져서 이렇게 넣고, 네, 여기 또 고춧가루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도 좀 넣어주시고요. 네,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간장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간장을 오늘 그 고추 삭힌 간장 있잖아요. 그 간장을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삭힌 요 간장을, 고추 삭힌 걸 먹다 보면 이 간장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버리지 말고 여기다가 사용을 하면 맛있는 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좀 약간 달콤한 게 좋다 하시면 설탕이나 꿀을 넣어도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스테비아를 넣어요. 설탕을 사용을 안 하고 설탕 대용으로 스테비아를 사용하거든요. 네, 스테비아를 이렇게 불러주시고, 네, 그리고 또 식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또 식초를 넣으셔도 되고요. 또 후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후추를 또 더 곁들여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참기름을 살짝, 네, 참기름을 넣, 넣어줘요. 음, 이 참기름은요, 어, 지금 안 넣고 먹을 때, 먹을 때 그때 살짝 넣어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통깨, 통깨를 이렇게 넣으면 맛있는 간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콩나물을 데친다고 그랬잖아요. 콩나물이 거의 데쳐졌는데, 어, 저 콩나물은 언제 넣냐면 이제 밥이 다 돼서, 무밥이 다 돼서 뜸 들일 때, 뜸 들일 때 그 콩나물 삶은 거를 살짝 넣고 다시 뜸을 들이면 됩니다. 네. 네, 밥을 안 치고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무밥 안 칠 때 사실 소금을 한 소끔 넣고 안 치는 게 정석이거든요. 근데 저는 어, 별로 이렇게 짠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소금을 일단 안 넣습니다. 왜냐하면 간장으로 어차피 간을 할 거니까. 그런데 이제 간장으로 간을 하지만도 기본적인 간이 있어야 되겠다 싶으면 거기다 소금을 조금 넣고 밥을 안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이제 밥이 되는 동안에 뭐 할 일도 따로 없어요. 따로 없어요. <laughs> 네. 이제 간장 만드는 거, 그리고 어, 콩나물 살짝 데친 거, 요 데친 거만 이제 넣으면 마무리가 되거든요. 콩나물, 콩나물 요 데친 거는요, 마지막에 밥이 다 되고 뜸이 들 때, 뜸 들 때 요걸 넣고 살짝 한번 뜸을 더 들이고 나면 밥이 완성이 됩니다. 그때 이제 맛있게 먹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집에 뭐 양념장 만들 재료가 없다, 뭐 고추가 없거나 뭐 파가 없거나 뭐 마늘이 없거나 그러면 굳이 양념장을 안 만들으셔도 돼요. 집에 있는 간장에다가 어 거기에다가 이제 마가리 있잖아요. 마가리 넣고 간장 넣고 그냥 비벼 먹어도 맛이 끝내주거든요. <laughs> 네. 좀만 기다리면 이제 잠시 후에 맛있는 밥을 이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드디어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고슬고슬하게 밥이 정말 잘 됐거든요. 한번 볼까요? 짠. 아이고, 네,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는 냄새나. 야, 뭐 일단 양념 간장이 맛있으니까 안 먹어봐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딱 비벼서 한 입을. 자, 됐죠? 콩나물, 무 다 있어요. 네. 음, 음, 맛이 콩나물의 그 아삭함과 무의 아삭함, 거기에 무가 아까 달다 그랬잖아요. 그 단맛이 탁 퍼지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이 양념간장에 들어있는 청양고추의 그 청양고추의 칼칼한 맛과 또 파 다진 거랑 마진, 마늘 다진 거랑 같이 어우러져서 그 맛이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음. 이렇게 간장으로만 비벼 먹는 게 좀 아쉽다 싶으면요, 여기에 김을, 김을 싹 싸서 먹으면 정말 일품일 것 같아요. 어디 맛있는 한정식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옛날 어릴 적 추억도 생각나고요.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또 이게 별미라는 게 딱 느껴지네요. 네. 어. 오늘 이렇게 맛있는 콩나물 무밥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뭐 장볼 시간이 없어서 냉장고에 반찬거리가 없다, 그럴 때 바로 무를 꺼내서 만들어 보십시오. 네, 후회 없을 겁니다. 아주 맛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온 가족들이 다 별미를, 별미로 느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이렇게 콩나물밥은 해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무밥을 해 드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그리고 또 무밥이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